아, 도표 잘 보여.
이 도표 보이죠?
어, 잘 보여.
예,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부분이
어,
지금 요 부분을 지금 하는 거예요. 요 부분.
어,
요 부분을 지금, 그렇죠.
예언서,
이제 대선지, 소선지에서 이제 소선지의 이제 중반부에 이제 그 이사야 그 선지자가 예언했는데 이사야 선지자를 갖다가 이렇게 그 뭐라고 할까 서포트 해준다고 할까?
소선지, 어,
아, 그래서 이제 그 요엘하고 아모스하고 소선지가 두 개가 이번 주에 끝난다고. 요엘하고 아모스가. 그래서 이제 요엘은 이제 예, 원래 이제 그 이사야 그 선지서에는 이제 뭐 그 안에는 남북왕조 망하고 뭐 많은 내용이 들어있지만은 크게는 이제 여기 북쪽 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거고 예언서가.
음, 어, 어,
그리고 이쪽 남쪽 유다가 망하기 전에 예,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이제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돌아올 그걸 갖다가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제 예언을 하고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포로로 가서 이제 포로 끝나고서는 70년 차 갖고 돌아올 때가 이제 포로 기간에는 이제 에스겔하고 이제 크게는 다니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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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이제 대선지서는 이제 대선지서의 그 흐름을 알면은 소선지서도 똑같아요.
어,
큰 흐름이. 그 큰 흐름. 그래서 이제 요 대선지자 그 이사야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소선지서가 두 개씩 두 개씩 세 묶음으로 이제 세 묶음으로 된 가운데 이제 여섯 선지자, 세 선지자 이렇게 이제 예레미야 중심에서 세 선지자 회복되는 데서 이제 세 선지자 그래 12 소선지서가 이제 하는 가운데서 이제 오늘 이제 요엘가 이게 요엘 같은 경우는 이제 남쪽 유다가 남쪽 유다가 망했다가 회복되는 내용이라고.
어, 어, 어,
그 남쪽 유다는 반드시 그 뭐냐 나라가 망하는 게 아니고 망하는 게 아니고 서로 다시 회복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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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북쪽 이스라엘은 완전히 망한 다음에 나라가 사라져 버려 여기는.
어, 어, 아, 그렇지.
나라가 사라져 버리고 이제 백성들은 다시 돌아와요. 70년이 찰 때 같이.
어, 어, 아,
예, 그래서 이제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가 이제 그 회복되는 그 역사 섭리에서 이제 회복되는 그런 과정인데 그래서 이제 이 요엘 같은 경우가 이제 이게 지금도 이제 그 메뚜기 재앙, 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할 때에 열재앙 가운데서 거기도 메뚜기 재앙이 있다고, 출애굽을 할 때 열재앙 가운데서.
어, 어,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선지서에서 이제 요엘 선지서에 이제 남쪽 유다가 완전히 메뚜기 떼들이 와갖고 곡식 싹 갈고 먹고 막 흉년 들고 막 그래서 제사를 못 드려요.
어, 어,
제사를. 일종의 제사 제사를 못 드리는 거예요.
어, 재물이 없어가,
메뚜기 재앙이 와갖고. 어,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어, 택한 택한 백성은 심판이 있어요, 없어요?
어, 에?
택한 백성이 심판이 있냐고 없냐고.
어, 택한 백성이,
예. 우리가 이제 그 육의 장막을 벗고
어, 어,
이제 이 세상에서 이제 이게 육의 장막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금 입고 있잖아. 그러면은 이제 언젠가는 이제 그 하나님이 이제 심판을 하잖아.
어, 어,
그러면은 택한 백성은 그 심판이 있냐고 없냐고.
택한 백성은 심판이 없지.
아, 100점이에요. 100점. 이것도
막발이 그 예루살렘, 막발이 가는 거 아니야.
왜 심판이 없어요?
예루살렘이, 어? 왜 심판이, 왜 심판이 없나?
왜 심판이 없냐고. 어, 왜 없느냐고. 심판이 없는 건 맞는데, 그 왜 없는지를 알아야 되잖아.
어, 왜, 왜, 저, 여기서, 우리, 지금 사는 땅에서 심판이 없지. 사는 땅에서, 어, 어,
아니, 이제 우리가 그 육의 장막을 벗고, 육의 장막을 벗으면은, 벗으면은 심판이 있냐 없냐 그랬는데, 이제 형제님이 심판이 없다고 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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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왜 없는지를 알아야 심판이, 심판이 없다는, 그냥 심판이 없다 그러면은 그건 문자로 이야기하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왜 심판이 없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왜 심판이 없냐고.
어.
심판이 없는 건 맞아요. 왜 심판이 없냐고.
심판, 심판이 없는데, 어?
어.
메시아가 우리 머리는 그리스도, 몸은 지체.
오케이.
아, 머리 그리스도, 몸은 지체지.
예. 그래서 심판이 없는 거야. 머리 대신 그리스도 몸 된 지체이기 때문에 심판이 없는 거야.
아, 뭐, 그렇지.
예수님이 머리가 심판이, 예수님이 심판받는 게 아니잖아.
아, 어,
머리 대신 그리스도 몸 된 지체. 우리가 이제 부활체가 돼갖고, 부활체가 돼갖고서로 우리가 이제 에덴 동산에서 따먹지 못한 그 생명과를 따먹기 때문에 머리와 몸이 완전히 하나야.
어, 어, 아, 아,
머리와 몸이 하나기 때문에 심판이 없는 거야. 머리 대신 그리스도, 그 몸 된 지체.
아,
우리가 이제 에덴 동산에서 따먹지 못한 그 생명과를 이 부활체가 이제 지금 이야기하는 거 이제 최종 심판을 이야기하는 거야.
어,
최종 심판에서 이제 우리가 그 택한 백성들은 왜 심판이 없느냐면은 부활체가 돼서 에덴 동산에서 따먹지 못한 그 생명과를 따먹은 그게 이제 머리 대신 그리스도 몸 된 지체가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야.
어, 아,
그래서 심판이 없는 거야.
아.
이거 잊어먹으면 잊어먹으면 안 돼.
머리 대신 그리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그냥 심판이 심판이 없는
다시, 그래, 심판이 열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해봐라. 내,
심판이 왜 없느냐면은 에덴 동산에서 그 생명과를 아직 안 따먹었잖아.
어, 어, 어,
우리가 이제 부활체가 돼요. 부활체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문자적으로는 뭘 설명을 못해. 일단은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한 것 마냥 예수님 같이 이제 부활체가 된다고 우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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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어, 그렇지, 그렇지. 부활체가 돼요. 부활체가 되는데 이제 그 에덴 동산에서 따먹지 못한 그 생명과를 따먹기 때문에 이제 생명과를 주어 이제 먹게 해 이제.
어, 어, 어,
어, 그 생명과를 이제 우리가 이 육체의 장막을 벗고 부활체가 될 때에 이제 생명과를 먹는 거야.
아,
그 생명과를 먹으면은 생명과를 먹으면은 이 머리와 몸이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야.
아, 뭐, 어, 어,
하나. 이걸 새 예루살렘이라고 이제 표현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심판이 없는 거야.
어,
그래서 심판이 없는 거야.
어, 뭐, 그러니까 머리, 부활체가 된다.
이해갔어요?
부활체가 나 머리,
부활체가 돼서 에덴 동산에서 따먹지 못한 그 생명과를 그 생명과를 이제 부활체가 돼서 이제 하나님이 먹게 한다고.
어, 어, 어,
그게 이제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그 생명과를 먹게 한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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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게 바로 이제 그걸 갖다가 이기는 자라고 하는 거야.
어,
그걸 이기는 자라는 게.
아, 어, 어,
그래서 이제 부활체가 돼서 생명과를 주님이 이제 먹게 하기 때문에 먹게 하기 때문에 심판이 없는 거야.
어, 어,
택한 백성은.
어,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어, 어,
그래서 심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불택자들은 불택자들은 이제 심판이 있어.
어,
불택자들은 왜 심판이 있어요?
생명과를 못 따먹었다. 생명자를 안 따먹었잖아.
그렇지.
아, 아,
생명과를 못 먹기 때문에 불택자들도 일종의 부활을 해요.
아, 아,
생명과를 못 먹기 때문에, 에?
어, 어,
생명과를 못 먹기 때문에 심판을 해서 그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택자들은 생명 부활을 하고 불택자들은 사망 부활을 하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불택자들에게는 사망 부활을 하기 때문에 심판이 있는 거야.
아, 몸을 때문에, 어, 아, 아멘. 사망 부활하니까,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게 머리에 꽉 배겨 있어야 돼.
아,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사망 부활과 생명 부활이 있는 게 그게 이제 최종 그걸 갖다가 이제 백보좌 심판이라고도 이야기하고 백보좌 심판이라고 하고 그때에 이제 그 최종 심판이야.
어, 어, 아,
그 최종 심판에서는 택한 백성들은 심판이 없는데 불택자들은 심판이 있는 거야.
어, 어,
아, 그래서 심판이 있어갖고 어디에 들어가느냐면은 사망 부활을 해갖고 사망 부활을 해갖고서는 이제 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곳으로 가는 거야.
어, 그랬네. 어, 어,
택한 백성은 하나님이 좋아하는 곳으로 이제 생명 부활을 해서 가고 그게 두 갈래 길이 이제 결국에 갈리는 거예요.
어, 어, 아,
이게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이제 이게 최종적인 이제 심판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사망 부활로 가고, 백자들은 생명 부활로 간다.
예, 예, 생명 부활로 간다고. 그 생명 부활로 가는 것이 이제 에덴 동산에서 먹지 못한 그 생명과를 이제 이기는 자에게는 주어서 어, 머리 대신 그리스도 몸 된 지체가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예요.
어, 어,
그걸 새 예루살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어. 에덴 동산에서 못 묵은 뭐로?
에덴 동산에서 먹지 못한 그 생명과를 생명과를 부활체가 돼서 뭐 생명과 에덴 동산에서 먹지 못한 그 생명과는 부활체가 돼야 먹어.
아, 아, 어,
부활체가.
아, 이 생명과를 못 먹은 생명과를 부활체가 돼서 먹는다, 그지?
예, 예, 부활체가 돼서 먹는다고. 부활체가 뭐 먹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에 이제 여기 봐봐.
어,
여기 복 있잖아요. 여기 복. 여기 요 요 요 요 요 화면 보이죠?
아, 아멘. 에,
여기 복이라는 거 여기 보이잖아.
아,
요거 복. 요게 이제 어떤 복이냐면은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벌고 자식 잘 되고 건강하고 그게 복이 아니고
아,
이 복은 요 복은 신령한 복이에요.
어,
신령한 복. 에베소서에 나오는 그 신령한 복.
아멘.
요게 이제 신령한 복이라고. 그러면은 이 복이 이제 요 3대 언약 이 자체가 이제 복이라고.
어,
그 허영재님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는 복 받은 사람이라고.
예? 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아, 그렇지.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그 말은 어떻게 보면은 복이 없는데 복을 받으라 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택한 백성들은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어, 아,
그건 그런 용어를 쓰면은 실질적으로는 안 돼요.
아,
우리는 이제 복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예, 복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또 복이 있는 자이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이제 세상적으로는 비록 예를 들면 혼자 살고 자식 안 되고 자식도 한 명도 없고 뭐 이 세상에서 그냥 뭐 돈이 없어가지고 콩나물국만 맨날 끓여 먹는다고 하더라도
아멘. 아, 어, 어, 아,
그걸 가지고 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야. 이 성경에서는 이 신령한 복, 어, 이 복, 요, 요, 요 복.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허영재님은
어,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복 받은 자면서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요게 이제.
어, 어,
예.
아멘.
그래서 이제 시편 1편에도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을,
복 받은 사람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 이제 이게 아주 중요해요.
어,
이거 제 정신 똑바로 차려드려야 돼. 이 3대 언약이라고 하는 이게 이제 에, 자손 주고 땅 주고 통치자 준다는 요게 이제 국민, 국토, 국권 이래갖고서는 이제 이게 이제 하나의 그 구약 성경 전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아, 그렇지. 아멘. 어, 어, 어,
구약 성경 전체.
아, 아멘.
예, 구약 성경에 이제 그 전체가 이제 나라라고 하는 하나의 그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를 하나님이 지중해 연안에 있는 그 나라를 선택을 해갖고서로 역사, 그러니까 이게 역사, 그 역사를 통해서 이제 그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을 표현하는 거야.
어, 어, 어,
그 역사자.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역사 자체가 말씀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그 역사 그 자체가 보면은 수만 가지, 수천 가지 그 사건들이 많이 기록이 돼 있잖아.
아, 아, 그렇지.
그게 이제 왜 이제 뭐냐, 이게 이스라엘 전체 그 역사가 말씀이냐? 이게 와닿아야 돼.
어, 어, 어,
왜 말씀이냐 하면은 이 말씀, 이 역사 자체가 실질적으로는 이 말씀이라고. 역사 자체가.
어, 아,
이스라엘 그 역사 자체가 이게 말씀이라.
어,
그래서 거기에 있는 좋은 사건도 있고 나쁜 사건도 있고 많은 사건들이 있는데 그러한 좋은 사건, 나쁜 사건 그런 게 있는 것이 왜 말씀이냐?
어, 어, 아,
왜 말씀이냐 이러면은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열어서 보여주기 때문에 말씀이라고 하는 거야. 그게 뭐 또 뭐, 뭐 잘하고 못하고 막 뭐 선과 악이란 그런 기준을 가지고 서로 뭐 그렇게 그걸 가지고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러한 역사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 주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이제 이 역사 섭리 자체가 말씀이라고 하는 거야.
아, 네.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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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예.
그러니까 사탄의 말도 있고, 뭐 말도 있고, 뭐 하는 그렇게.
그렇죠. 어, 방금 이제 내가 보니까 느낌이 알아들었어요.
예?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요게 이제 이스라엘 그 역사 섭리를 통해서 이제 이걸 갖다가 모형과 그림자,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모형과 그림자라고 한다고.
어, 어, 어.
요거 에, 모형 예예, 모형과 그림자라고 한다고.
그렇지, 그렇지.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에, 이스라엘 나라지.
그러면서 이제 요건 이제 구약이야.
어,
요걸 구약이라고 해요. 요걸 구약.
그렇지. 구약이래.
예, 그런데 이제 요건 이제 신약이야. 요건 신약이라고.
아, 왜.
요거 요건 신약이라고.
그렇지. 신약이래.
그러면은 이제 구약은 내가 이제 지금 역사 자체가 말씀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잖아.
어, 그렇지. 어, 어,
그러면은 이제 구약에는 자손 땅 통치라고 하는 3대 언약 이 자체가 이제 말씀이란 말이야.
어,
그러면은 신약에서는 이제 이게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제 나라인데 신약에서는 이제 이 나라가 이제 교회라고, 교회.
어, 어, 그렇지.
이 교회라고.
아멘.
그러면은 자손이 이제 요걸 말하고 땅이 이제 요걸 말하고 통치를 요걸 말하잖아.
어, 어, 아, 아, 그렇지.
요게 이제 신약이니까. 어, 에, 그래서 그래서 이제 구약에서는 자손이지만은 신약에서는 말씀으로 이제 거듭나는 거야.
거듭나고, 어, 어,
택한 백성들이 이제 말씀으로 거듭나는 거야.
그렇지. 아, 아멘.
요게 자손이에요. 그래서 택한 백성들은 한 명도 안 빼놓고 다 하나님이 구원시킨다는 게 이제 말씀으로 거듭나는 게 이게 자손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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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 지구촌에 복음이 계속해서 확산돼 갖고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야. 이게 땅 끝까지 복음이라고.
아,
요게 이제 땅 정복이라고. 이게 국토 땅.
아, 땅 정복, 아,
예, 예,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지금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통치를 누가 하냐면은 성령이 통치하는 거야.
아, 예, 아,
요게 이제 통치자라고.
아, 아, 아멘.
성령이 통치하는 거야.
아, 지금 시대, 신약 시대.
예, 그러면은 이제 구약하고 신약하고 이해했죠?
그렇지. 다, 네, 아멘.
됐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유구, 아까 이야기한 거야.
아멘.
그 이제 우리가 육의 장막을 이제 벗잖아.
그렇지.
육의 장막을 벗으면은 이제 부활체가 된다고. 이 부활체가 돼요.
아,
이제 육의 장막을 벗으면 이제 최종 심판을 야 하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게 이제 예루살렘이라고.
아,
이게 새하늘과 새 땅이.
아, 그렇지.
이게 이제 예, 이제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이러한 그 땅이 아니고 이건 뭘로 차원이 틀리기 때문에 말로 못해.
아,
요게 이제 요게 땅이라고.
그렇지.
요게 땅.
새 예루살렘. 에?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고서는 이제 여기에 보면은 그리스도 통치잖아.
그렇지.
요게 이제 에덴 동산에서 따먹지 못한 그 생명과를 따먹어서 이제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거야.
어, 어,
그 에덴 동산에 있는 그 생명이, 그 에덴 동산에서 먹지 못한 그 생명이 통치하는 거야.
아멘.
그게 이제 그리스도는 생명이기 때문에.
아,
예.
아, 그렇지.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통치라고 하는 요게 이제 그리스도가 통치한다는 거야.
아, 이런 동산에서 못 따본 생명권을 따보고, 따본 그게, 어, 그리스도 통치, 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게 이제 요 앞에 요게 세 개가 이제 구약 성경을 말하는 거고, 요게 이제 신약 성경을 말하는 거고, 요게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새 예루살렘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어, 아, 삼조작, 아, 아멘.
여기를 말하는 거야.
아, 영혼세계,
예, 영원 세계를 이야기해. 요거 요거 내가 그 전에 뭐냐 보면서 말도 해보고 계속 이걸 갖다가 기도로 먹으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아, 아, 왜, 아,
내가 이거 계속 반복해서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해서 이게 성경 전체가 이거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제 요 오른쪽에 와 보면은 이제 여기에 보면은 요 성경의 주제 있잖아요.
아, 그렇지.
이 성경의 단일 주제야. 주제가 딱 하나. 그게 뭐냐면은 이제 여호와 계시.
아, 여보, 아,
여호와 계시. 그런 다음에 이제 성경을 기록을 한 목적.
아,
성경 기록 목적.
아, 그렇지.
그 성경 기록 목적이 이제 하나님이 있다.
어,
있다면은 그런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아, 그게 이제 존재와 이 속성을 이야기하는 거고.
아,
그리고 이제
아, 기름 목적의 존재와 속성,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성경을 갖다가 이제 열어서 보여주는 방식.
예, 아,
성경을 열어주는 그 방식이 이제 이 구약은 언약이고 요 신약은 성취야.
어, 어, 아, 아멘.
그래서 메시아를 보내주겠다고 언약을 했는데 메시아가 이 세상에 성취 오신 거야.
어, 아,
그래서 이제 논리적으로 이게 이제 논리성이 있어야 돼요.
아,
성경은 이제 논리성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
아멘.
에, 논리성이 있어야 되고 또 사실이어야 돼.
예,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가 예수님이 언약대로 오셨다가 언약대로 이렇게 한 것이 이제 언약 성취라는 이 큰 틀에서 이제 그게 이제 성경을 열어주는 그 방법이라고, 계시 방법이라고.
아, 아,
어,
아멘. 이런 언약 성취 통해서, 언약 성취를 통해서 계시하니까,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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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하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항상 이제 요 틀을 가지고서는 이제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탕자 비유 있잖아요.
어, 아,
그 탕자 비유를 그걸 이제 문자적으로 아는 게 아니고 탕자 비유를 영적으로 알면은 다 지금 내가 이야기한 게 그 탕자 비유 그 이야기야.
아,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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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면은 이제 여기에 여기에 요 지금 요 안에 뜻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아.
요 안에 요 작정 안에 요 안에 예.
그렇지, 그렇지. 뜻, 작정, 어,
예, 요게 이제 아버지하고 같이 있는 상태야. 아버지하고 같이 있는 상태야. 요게 이제 아버지하고 같이 있는 상태.
아,
근데 아버지하고 같이 있는 상태에서는 우리 피조물은
어,
본질적인 은혜를 몰라.
아,
아버지하고 같이 있는 이 상태에서는 우리는 절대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받은 본질적인 은혜를 모르는 거야.
어, 어,
그 본질적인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제 세상에 내보내는 거야.
아, 어,
그 아버지가 이제 세상에 내보내는 것은 들어올 것을 전제하고 내보내는 거야.
아, 아, 들어올 것을 진짜, 어,
탕자가 탕자가 들어올 걸 전제하고 내보내는 거야. 그게 반드시 택한 백성들은 돌아오게끔 돼 있는 거야. 그래서 택한 백성들을 한 명도 안 빼놓고 다 구원한다고 이제 그 말을 쓰는 거야.
아, 어, 어,
세상에 아버지가 세상에 내보내는 것은 돌아올 것을 전제하고 내보낸다는 걸 그걸 잊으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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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올 것을 전제하고 내보낸다.
어. 그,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택한 백성은, 택한 백성은 하나도 빠짐없이 못한다, 그제?
그래, 그렇죠. 그걸 갖다가 이제 그전에도 허영계님이 자주 말씀하신 그게 뭐냐면은 부활시키기 위해서 죽게 하는 거야.
어.